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를 관리하려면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을 깔아야 해서 플레이스토어를 엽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를 검색해서 톱니바퀴 모양의 마크가 있는 앱이 나오면 설치를 눌러서 실행해서 설치를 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열기를 하면 저는 피씨 채널이 스마트폰에 연결이 안 되어 있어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다른 계정으로 전환하기를 누릅니다. 위에 지메일 닷컴은 스마트폰으로 만든 유튜브 계정이 없고 피씨로 만든 계정을 연결하려고 계정 추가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메일 또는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하고 다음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관리하고자 하는 계정을 선택합니다. 관리화면 대시보드에 들어왔습니다. 시청시간, 조회수, 구독자 수 변동을 아무거나 누르면 세부 내용이 표시됩니다. 실시간 사십팔 시간 동안 최근 동영상 조회수, 시청시간, 좋아요, 많이 본 동영상 등이 나옵니다. 검색 통계를 누르면 트래픽 소스 유형이 나옵니다. 유튜브가 활성화되면 유튜브 검색이 많아질 것입니다. 상위 유튜브 검색어도 나옵니다. 잠재 고객을 누르면 성별과 어느 연령대가 조회를 많이 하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막대 세 개를 누르면 관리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동영상, 재생 목록을 볼 수도 있고 댓글을 눌러서 답글을 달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을 수정하고자 할 때에는 동영상을 누르고 수정할 동영상을 눌러서 동영상이 나오면 연필 모양을 눌러서 이미지, 제목, 설명 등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